안녕하세요. 평촌학원가의 스타부동산 최현실입니다. 오늘은 안양동에 있는 상가주택 하나 매매 물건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곳은 기존 인프라가 많이 구축되어 있기도 하고요. 앞으로 월곶 판교선이 개통을 한다면 월곶 판교선 안양역과 인접한 지역이라서 향후 기대가치도 좋고 현재 임대 수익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괜찮은 물건입니다. 자료 보시면서 함께 보실게요.
네, 위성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되는 월곶 판교선은 안양에 총 네 개의 역사가 신설되는데요. 위치를 보시면 석수전화구, 벽산사거리, 안양종합운동장 사거리, 인덕원 이렇게 네 곳입니다. 월곶 판교선이 개통이 되면 광명역 케이티엑스와는 두 정거장이면 도달을 할 수 있고 판교까지는 다섯 정거장이면 도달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 강남까지의 접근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강남까지 이용을 하는 거는 지금 안양, 안양역에서 인덕원역까지 와서 환승을 해서 지티엑스 씨 노선을 타고 삼성역으로 곧바로 가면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인덕원역 사 호선을 이용하신다면 사당역까지도 한 이십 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 거리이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월곶 판교선 안양역 인근이 굉장히 유동인구라던가 수요들이 많이, 어, 몰릴 곳으로 예상이 된, 되는 곳입니다. 네, 이곳이 벽산사거리 주변 모습인데요. 일 층 상가를 보시면, 어, 이디야, 다이소, 그리고 아리따움 화장품 매장들, 휴대폰 매장들, 대형 의류 매장, 병원, 은행들이 다 밀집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벽산 사거리 바로 앞에 이천일 아울렛 건물도 있는데요. 이곳은 그래서 항상 유동인구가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어, 이 벽산 사거리에서 도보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상가주택, 어, 입지가 아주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안양 상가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십삼억이고요. 현재 보증금은 일억 천만 원, 그리고 월세는 오백칠십만 원 나오고 있는 수익형 물건입니다. 일 층 상가 부분하고 다른 주택 임대 수요가 충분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공실 염려는 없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월곶 판교선 개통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 물건입니다. 이 상가주택에 대해서 자세한 내역이 궁금하시면 저희 스타부동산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